기후 난민 인정과 법적 권리는 기후 변화로 인해 발생한 난민 문제는 현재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이슈로 법적으로 기후 난민을 인정하는 기준은 각국의 법률 및 국제협약에 따라 다릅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기후 변화로 인한 난민에 대한 법적 지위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으며 이에 대한 인정은 국제적으로도 논의 중입니다. 기후 난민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환경 변화로 인해 생계나 생존에 큰 위협을 받는 상황이 입증되어야 하며 이는 각국의 난민법이나 인도적 보호 기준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법적 대응을 준비할 때는 해당 국가의 국제난민법, 인권법, 환경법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기후 변화가 개인에게 미친 영향을 구체적으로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기후 난민으로 인정되면 체류 및 거주권, 사회보장, 교육 등의 권리를 확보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법적 지원을 통해 정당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기후 난민에 대한 법적 지위가 확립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법적 절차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초기 상담에서부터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